총기를 가진 조직폭력배 일당이 검거됐습니다.
경찰에 검거된 조직폭력배 광명사거리파는 이 조직의 우두머리 이경화 씨가 개조한 휴대용 총입니다.
준비만 해둔 거예요. 그런 어떤 상황이 나올 경우에 제가 지지 말자고 했던 어떤 그런 애들하고 약속이 있어서
저도 과거에는 얼룩진 발자국이 있었지만 남은 생 동안 그걸 지우는 작업을 할 거예요. 그게 청소년들 강의라든지 소박한 꿈.
책을 수천 권을 읽어도 내가 직접 깨닫는 체험만큼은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한번 깨달아보고 생각처럼 이제 몸이 움직여지지 않는 나이다. 그래도 도전해야 되지 않겠냐, 사는 동안. 그런 생각으로.
마우스피스 다 빼면 안 돼요. 숨을 쉬셔야 돼요. 마우스피스 끼우세요.
끝까지 갈 생각이에요.
끝까지 가는 의미 두고 시합을
KO가 나와요, 우리 같은 시합에서도?
나오죠. 나와요.
플라잉 한번 보내볼까요? 실제로 이게 시합용이에요? 네. 두꺼운 걸 좀 해야 되잖아요. 이거 뭐 쓰러지겠는데, 제대로 맞으면.
현송은 킥복싱의 기본 자세도 처음 배우는 것이지만 이렇게 첫걸음을 떼봅니다. 나이가 들어 도전하는 것이기에 몸도 머리도 뜻대로 되지 않지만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 도전하고 싶은 욕망이 가득했고 주저하는 모든 중년들에게 도전의 희망과 용기를 주고 싶었습니다.
기다리고 있다가 올 때 바로 빠져요. 빠져요.
20살 정도 어린 관장님이 혹여 불편하지 않을까, 나의 과거가 부담되지 않을까 걱정되는 마음도 한편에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열심히 배우고 익혀서 좋은 경기를 하는 것이 보답이라 생각하고 열심히 연습에 임했습니다.
5km 부분. 최고 바람 속도는 12.
매일 10km씩 달린 적도 있으나 천식이 도져서 달리는 것 자체가 힘들지만 5km씩 뛰거나 인터벌을 하면서 신체의 한계를 극복하고 체력을 증진시키고 있습니다.
힘든데 희열이 느껴져. 상대가 생겼잖아. 대충이 아니라 살면서 내가 해야겠다고 마음먹은 일은 내 목숨을 걸고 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강도 높게 월등히 시합하려면 배 이상의 내가 연습을 하고 나만의 어떤 완벽하게 구사할 수 있는 기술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지금 1시 1시 22분까지 방송 끝나고.
평일에는 아침 저녁으로 체육관에 매일 나가서 다양한 훈련을 통해 기술을 익혔습니다. 아이들과도 서스름 없이 훈련받는 모습도 보이네요.
목표는 오직 하나죠. 승리. 그 나이에 이제 도전한다는 의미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야죠. 습득력이 엄청 빨라요. 그 운동에 대한 센스도 있으시고 기술에 대한 것도 빨리빨리 이제 습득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기술도 중요하지만 저는 제일 첫 번째로 체력이 없으면 기술은 필요가 없거든요. 체력만 있으면 어느 정도에 대한 기술은 자동으로 따라오게 돼 있어요. 지금 얼마 안 됐지만은 거리 잡는 것도 되게 부족하고 몸이 힘 빼는 것도 많이 부족하고 있어요. 근데 그것만 극복하면 자기 페이스 유지하면서 시합을 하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다고 믿습니다. 화이팅!
체력이 좋아지고 실력이 향상되려면 계속적인 반복 훈련으로 몸에 익어야 함을 아는 현송은 더운 여름 반복해서 아침, 점심, 저녁 틈나는 대로 운동을 합니다.
30살 차이 나는 선수하고.
뭐 한번 해보면 하는 거죠. 뭐.
그래? 어디 다니냐 학교?
저 광희고요.
그냥 한번 해보고 싶어서.
힘내세요.
뒤쪽 사이드로 빠지면서 대각선으로 빠지면서 똑같네.
대각선으로 빠지면서 붙은 거예요.
황관장하고 얘기가 똑같네. 그 얘기. 사우스포하고 붙을 때 대각선으로 빠지면서 무조건 붙으라고.
스킬 자체가 없으니까 내가 격투기라든지 복싱 어떤 전문적인 스킬이 없잖아 내가. 근데 그놈은 전문적인 스킬이 있잖아.
배 딱 치고 아니면 배 딱 치고 뭐 턱 치고 간단한 거 해야지. <laughs> 뭐 화려한 기술 이런 거는 친구가 지금 하려면 안 되고 나오지도 않을 뿐더러 해봐야 걔 상대한테 타이밍을 뺏기고.
이 잽식으로 복부 치는 거 있잖아.
그래.
그 데미지가 가나?
아, 그거는 이제 데미지보다는 속이기 위해서, 턱을 치기 위해서 상대 가드를 끌어내리기 위해서 명치를 치고 그다음에 오른손 턱 치고 그다음에
속이기 위해서? 명치를 치는 거지 그게. 복부가 아니라.
그렇지.
이게 나가야 돼. 이 다리가 나갈 때. 확 돌아야 되는데 못 돌잖아 지금.
재활용품을 이용한 샌드백인데 꽤 근사하네요. 시간 날 때마다 혼자 이렇게 연습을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57살의 이경화입니다. 이번 대회에 참석하게 됐고요. 30살 차이 나는 프로 선수와 제 꿈의 무대, 링에 서보고 싶었던 꿈을 여기서 오늘 이루게 됐습니다. 나름대로 운동을 했지만 링에서 첫 시합을 갖는 건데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 정도 되지 않을까? 노익장을 한번 과시해 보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화이팅!
그렇죠, 이거. 그렇죠.
전승에 빛나는 이경화 선수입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코리아 탑팀의 5전 3승 2패 김찬호 선수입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두 분 선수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악수 한번 해주시고요. 먼저 조인서에 각자 사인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이경화 선수가 시합에 앞서 각오 다짐 한마디 해주시겠습니다.
이 대회 참석해 주기에 참석하게 해주신 회장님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57살이고요. 제 인생의 멋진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멋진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붙으셔도 됩니다.
네, 저는 57살에 이경화라고 하고요. 그리고 우리 예.
얘가 걔야 경화야.
아.
이거 앉아.
예.
여기까지 왔어? 영환이하고. 자, 얘가 경화야고. 재혁이 친구.
예.
재혁이하고 친구요?
예.
예. 반가워요.
예. 아, 말씀이 아쉽게 말씀.
재혁이하고 통화했지.
예.
스피드를 길러야 돼, 스피드. 스피드가 길리면은 펀치는 자동으로 나오는 거야. 내가 사람을 먼저 때리려고 한 것이 아니고 상대방 주먹을 날렸을 때 피하고 때린 거야. 파워가 배가 세는 거야. 내가 예를 들어 가만히 있는 놈 100을 때리면 다운을 못 시켜. 상대방 두르는 거 50만 갖다 때리면 다운을 시키는 거야.
예.
자, 대충 맞춰봐. 괜찮아?
예.
괜찮은 거 있어?
예. 10대 때 제 영웅이셨던 형님하고.
그러니까 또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글루부터 끼워본 거야, 이 사람아.
예.
들어오면 한 바퀴 뒤로 물러가.
몰라요.
딱 거기다.
예.
물러가, 그렇지. 자, 그렇지.
예.
가볍게 딱 들어오면은 깨버리 뻗어져, 이렇게 같이.
예. 아, 들어오더라고요, 형님?
자, 상대방이 들어오잖아.
예. 같이 보더라고요, 형님.
같이 뻗어져, 이렇게.
이렇게, 형님.
가슴으로.
가슴으로, 형님.
상대방 가슴으로.
가슴으로, 형님.
자, 이렇게. 자네가 들어온다 해봐.
예.
무슨 말인지 알지?
아, 예.
여기를 미는 거야.
못 들어오게, 형님.
여기를 밀면 피해보지 않는 거야.
예, 예.
근데 가슴은 못 피하지.
아, 예, 예.
이게 이렇게 미는 거야. 이렇게 자꾸 들어가는 거야.
예.
봐봐. 자네가 피해봐, 이제.
예.
자, 어?
예.
이렇게 보면 이렇게. 가볍게. 딱. 어?
예.
이렇게 가볍게. 자, 이렇게 하고 어떻게 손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가요. 이렇게.
예.
이거를 얼굴로 맞추려고 하지 말고
예. 가슴을 형님. 이게 스트레이트 형님.
상대방 가슴에 걸리지.
예.
그러면 다음 동작을 이룰 수가 있지.
예.
그렇게 생각해봐. 그리고 항상 이렇게 가슴을, 가슴 쪽으로 이렇게.
아, 가슴 이렇게 형님.
상대방 가슴으로.
아, 예.
어? 무슨 말인지 알지?
예, 예.
그렇지. 자, 뻗어봐. 최대한 더 빠르게. 그렇지. 이거는 타이밍이야. 자, 해봐.
예.
최대한 빨리 해봐.
오.
어?
바로, 바로 때린다, 이제 바로. 이제 머리, 응? 어깨, 허리, 다리, 이게 한 동작이다.
예.
응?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렇지, 그렇지. 이거를 이렇게. 그러면 이것이 이렇게 되면 중심이 잡혀요, 안 잡혀요? 안 잡혀요.
예. 예.
그러면 다 부드럽게, 자, 우, 자, 우, 시작. 힘을 써.
예.
힘을 자꾸 때리려고 생각해. 자, 자꾸. 자네는 피하고 주먹을 탁 날려봐.
예. 그럼 선생님.
주먹을 누가 그렇게 크게 해라.
아.
지금 뭐라 자, 피했으면 이만큼 해라. 그렇지. 자, 자꾸 그런 습관들 힘 빼. 너무, 너무 뻣뻣해.
예.
지금 뻣뻣하니까 자꾸 털어봐.
예.
자, 이거 스트레스야.
예.
맞아보지?
예.
그렇지. 권투는 힘으로 치는 거 아니다 말이야.
예.
최대한 끊어.
예.
이렇게 짧게 톡.
예.
자, 이렇게 가볍게 딱, 딱, 이렇게 딱.
예. 예.
상대방 들어온다. 이렇게 딱.
아, 예.
내가 들어온다. 톡. 자꾸 끊어. 자, 톡, 톡이야, 톡. 그렇지. 톡, 톡. 그렇지.
Two, one, two.
바로, 바로, 동시에 기다리지 말고.
바로 형님. Two, one, two.
바로.
Two, one, two.
더 빠르게.
Two, one, two.
힘 빼고. 톡, 톡, 톡.
Two, one, two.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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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빼고.
Two, one, two.
그렇지. 그냥 던진다고 스피드로, 스피드로, 스피드로 하는 거야.
Two, one, two. Two, one, two.
One, two.
One, two.
그렇지. One, two.
One, two.
One, two 두 번.
One, two, one, two.
그렇지. 한 바퀴 들어가고, 한 바퀴 나오고, 들어가고, 나오고.
예.
벌리면 쳐서 들어와.
예. 예.
치고, 들어와.
예.
치고, 들어와.
예.
치고, 들어와.
예.
째. 그냥 이렇게 째.
예.
째. 그렇지. 째. 째 돌린다고 생각해. 그렇지. 그렇지.
예.
올 때 톡 치는 거야.
예. 아.
톡. 그렇지.
예.
톡. 그렇지. 복습을 얼마나 해야지.
예.
그지?
예.
이거 말은 쉬워.
예.
근데 잘 안 되고.
예.
그냥 힘으로 하니까 되는 것 같지?
예.
안 돼.
Two, one, two. Two, one, two. Two, one, two.
그거를 고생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한 번씩 넘어와라.
예. 예.
주말에 넘어오든지 넘어와서 복습을 좀 해.
예. 예.
그러면 너 혼자 연습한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것도 옆에서 어떻게 봐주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
예. 예.
오늘 내가 간단하게 조금만 해놔도 굉장히 이 앞으로 연습하는데 보탬이 되겠지만은, 그걸 또 봐줘야 되기 때문에, 일주일씩 와서 좀 뭔가 좀 깨우치는 것이 많이 돼 있는가 없는가를 좀 나도 좀 보게.
예. 예, 형님. 예. 예, 알겠습니다.
지가 시간이 되면은 구애받지 말고 한 번씩 넘어와.
예, 형님. 예, 형님. 예, 파이팅 말이에요.
오.
제일 중요한 거는 라이트 훅을 배워야 되겠다. 스트레이트 있잖아.
예.
같이 때려버리는 거야.
아, 그냥 둘 다 바로 가.
이게 그거를 이제 순발력을 길러야 돼.
예.
자네가.
예.
순발력이 없잖아.
같은 스트레스로 때려버리는데, 아니, 훅으로 때려요.
훅 때려야지.
훅으로 형님. 이거 동작이 반사신경이 엄청 빨라야 되는 거예요.
그 동작으로 나가는 거야. 자, 한번 생각해봐. 자. 팔에서 스트레이트 나간다 생각하고, 여기서는 내가 레프트 나간다 생각하고, 이거를 해봐, 해봐.
예. 예.
자, 자, 이렇게 했지.
예. 잠깐만. 예. 예.
자, 잼 나오지.
예.
이렇게 같이 때려보는 거야, 같이. 머리를 그냥 들이박 받아본다 생각하고, 어?
예.
그래도 안 받으시니까 그냥 같이 때리는 거야, 그냥.
예. 예.
다 같이 자꾸 때리는 거 연습을 해.
아, 세풍이지 않습니까? 예.
자, 같이, 아, 옆으로 돌아가면 안 되지.
아, 바로 때려버리라고, 형님?
바로 같이.
바로 그냥.
머리 바꿔, 그냥 머리. 상대방 가슴으로 바꿔.
아, 머리 바꿔, 형님? 예. 이렇게 형님?
그렇지. 확 들어가지 말고 딱 숙이는 거야, 그냥.
예. 예.
딱 그 자리에서 딱 숙여봐.
예.
딱 머리 숙여봐. 딱. 그렇지, 머리 숙여봐. 앞으로 박아보라니까, 그냥. 그렇지, 그래, 그래. 딱 숙이고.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레프트까지. 그렇지.
현송은 전설의 형님들과 이렇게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자, 저기 불암산 정상이 나오게 찍어주세요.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이경화 화이팅! 예, 형님, 감사합니다.
그럼.
경화 동생 이번에 시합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성과 거두길 바라겠네요. 이경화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이경화 화이팅! 반드시 필승! 감사합니다.
아니, 경화가 대한민국 최고가 되길 바래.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좀 큰 사람이 되길 바래. 경화, 예. 자, 화이팅! 좋아. 경화 화이팅!
힘을 많이 좀 빼서 순발력을 좀 많이 중점적으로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조금 부족한 거는 많이 있지만은 펀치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보완만 잘하면은 좋은 경기 될 것 같습니다. 이 후배님이 이 나이에 이렇게 현역을 뛰어본다는 게 선배로서도 존경스럽고 아무 사고 없이 무사히 시합을 잘 치렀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이팅!
탁구장님, 순발력이 느려져가지고 순발력을 길러야 될 것 같아요.